의사가 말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 매일 삼십 분 운동, 활력 넘치는 하루를 만드세요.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등 좋아하는 운동을 선택하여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 자주 마시기, 건강한 세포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 물을 마시면서 피부 건강과 신진대사를 챙기세요. 충분한 수면, 몸의 회복을 돕습니다. 매일 칠에서 팔 시간 숙면을 취하며 신체 기능을 최적화하고 피로를 해소하세요. 긍정적인 생각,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감사하는 습관을 통해 행복감을 높이세요. 균형 잡힌 식단, 건강의 기본입니다. 과일, 채소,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고 가공식품 섭취는 줄이세요. 규칙적인 건강검진, 질병을 미리 예방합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세요. 사회적 관계, 행복한 삶을 만듭니다. 가족, 친구들과 유대감을 형성하고 사회활동에 참여하여 즐거움을 찾으세요. 기억하세요. 작은 습관들이 당신의 수명을 늘리고 건강한 삶을 선사합니다.